티비입니다. 오늘은요, 공기상을 알려드릴 건데요. 자, 매일 영상을 많이 안 찍고 있습니다. 왜냐, 공부방을 다니, 다녀서 많이 공부를 하고 하거든요. 근데 오늘 이번 주, 이번 주에 워터파크 갑니다. 워터파크요. 예! 자, 워터파크 가서 아, 잘하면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안 찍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공지를 한 거고요. 사면 그 저 살, 살 방수팩은 있어도 되는데 제가 그거 갖고 방수팩 하면 뭔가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뭐 살게 갔어가지고 사면 할 수 있고, 아니 그래도 방, 방수팩이 있으니까 살 수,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방수 없어도 한번 촬영을 찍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. 자, 안 찍을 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음, 안 찍을 수도 있으니까 죄송하고요. 저는 저는 아직 생각 안 해봐가지고 그러면 다음 주 토요일에 봬요. 안 뵐 수도 있지만 빠이빠이.